내가 감히 도망을 가. 내가 감히?
한낮의 아파트 단지, 지영이는 머리채를 잡힌 채 질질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50대 중반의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머리카락을 움켜쥔 채 아파트 단지를 돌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제발요. 사람들이 봐요.
사람들이 뭐가 중요해. 내가 한 짓을 생각해봐.
지나가던 사람들이 멈춰 섭니다. 누군가는 핸드폰을 꺼내 들었고 누군가는 그저 고개를 돌렸습니다. 공포, 수치심, 분노, 그리고 믿을 수 없다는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대체 결혼이 뭐길래, 시댁이 뭐길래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는 걸까요? 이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조용히 견디고 있을 누군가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 채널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가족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모든 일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처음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지영이는 결혼 전까지 시어머니가 어떤 사람인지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시어머니 김순자 씨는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며느리 얼굴이 참 곱네요. 우리 아들이 복 받았어요.
결혼식 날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객들에게 인사를 건네는 시어머니의 모습은 그야말로 자상한 어머니 그 자체였습니다.
저희 며느리는 정말 착해요. 아들이 좋은 사람 만나서 제가 마음이 놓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인심 좋은 어머님 만나서 복 받았네요. 요즘 시어머니 중에 저렇게 며느리 챙겨주는 분 드물어요. 지영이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습니다. 신혼집은 시부모님이 사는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마련되었습니다. 같은 단지는 아니었지만 걸어서 채 5분도 걸리지 않는 거리였습니다. 남편 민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어머니가 신혼집 보증금 반 보태주셨어. 이 정도 거리면 괜찮지? 지영이는 조금 망설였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결혼 초니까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러워질 거야. 하지만 그 생각은 결혼하고 한 달도 지나지 않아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결혼 일주일 후 어느 아침이었습니다. 지영이는 아직 잠옷 차림으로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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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 깜짝 놀라 돌아보니 시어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어머님, 언제? 아침 먹었어? 내가 미역국 끓여왔어. 아, 네. 그런데 비밀번호는 어떻게? 민수한테 받았지. 우리 가족인데 당연히 알아야지. 뭐 이상해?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매일 아침 출근하듯 찾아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는 법이 없었습니다. 이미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고 그냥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이었습니다. 그러다 나흘에 한 번, 사흘에 한 번, 어느새 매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아침 8시면 어김없이 현관문이 열렸고 그 소리는 이제 지영이의 하루를 시작하는 알람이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침을 차리고 점심을 함께 먹고 저녁까지 해결한 뒤에야 집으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어떤 날은 저녁 9시가 넘어서야 돌아가셨습니다. 냉장고는 언제나 열려 있었습니다. 어머, 이런 거 사다 먹으면 어떡해. 몸에 안 좋아. 옷장도 허락 없이 정리 대상이 되었습니다. 내 옷들 좀 봐. 색깔이 너무 화려해. 며느리가 이렇게 튀면 안 돼. 서랍을 열어보고는 혀를 찼습니다. 속옷도 이런 걸 입어? 시집 온 사람이. 지영이는 얼굴이 빨개졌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어머님이 너무 자주 오시는 것 같아. 조금만 횟수를 줄여달라고 말씀해 줄 수 없을까? 우리 어머니가 너 챙겨주시는 건데 뭐가 문제야? 좀 참아. 시집살이 그런 거야. 하지만 임마, 우리 어머니 성격 알잖아. 며느리 잘 되라고 하시는 건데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면 어떡해. 지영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시집살이가 원래 이런 건가. 참고 넘기면 언젠가는 나아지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시어머니의 방문은 이제 생활의 일부가 되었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지영이가 눈을 떴을 때 시어머니는 이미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언제 오셨어요? 7시에 왔지. 너 아직도 자고 있더라. 며느리가 시어머니보다 늦게 일어나면 안 되는 거야. 죄송해요. 미안하다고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 내일부터는 6시 반에 일어나. 식단도 통제 대상이 되었습니다. 파스타, 이런 거 먹으면 살쪄. 그리고 우리 민수는 한식을 좋아해. 어머님, 민수가 어제 파스타 먹고 싶다고. 그건 내가 그런 걸 자꾸 해줘서 그래. 입맛을 한식으로 바꿔야 해. 심지어 잠자는 시간까지 간섭받았습니다. 어느 날 밤 11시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영아, 아직 안 자? 네. 드라마 보고 있었어요. 며느리가 밤늦게까지 TV 보면 안 돼. 당장 끄고 자. 그리고 민수 좀 바꿔봐. 전화를 받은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네, 어머니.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잘게요. 전화를 끊고 민수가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그냥 자자. 어머니 말씀이 맞아. 일찍 자는 게 건강에 좋지. 지영이는 아무 말 없이 TV를 껐습니다. 이제 시어머니는 전화로도 집 안을 통제했습니다. 하루에도 서너 통씩 전화가 왔습니다. 점심 뭐 먹었어? 민수 출근할 때 뭐 챙겨줬어? 지금 뭐 해? 대답하지 않으면 계속 전화가 왔고 나중에 만나면 따졌습니다. 왜 전화 안 받았어? 며느리가 시어머니 전화를 안 받아? 어느 날은 시어머니가 지영이의 옷장을 모두 열어보고는 마음에 안 드는 옷들을 골라냈습니다. 이런 옷들은 다 버려. 며느리는 며느리답게 입어야지. 하지만 어머님, 이 옷은 제가 정말 좋아한다고 다 입는 거 아니야. 이제 넌 우리 집 며느리야. 우리 집 며느리는 점잖게 입어야 해. 그렇게 지영이가 아끼던 옷들이 큰 쓰레기 봉투에 담겼습니다. 또 어느 날은 부부의 침실까지 들어와 이불을 정리하고 베개실을 바꿨습니다. 어머님, 침실은 제가 할게요. 내가 하는 게 더 깔끔하잖아. 가만히 있어. 지영이는 점점 자신의 집인데도 집 같지 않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모든 공간이 시어머니의 허락 아래 있었고 모든 행동이 감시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어디가? 친구들 만나러요. 결혼했으면 친구 만날 시간에 집안일 해야지. 그리고 어떤 친구들인데? 친구 이름, 나이, 직업, 어디서 만나는지까지 모두 물어봤습니다. 한 번은 친구들과 저녁 약속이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찾아와 말했습니다. 오늘 저녁은 우리 집에서 먹어. 민수 아버지가 며느리 보고 싶어 하신대. 하지만 어머님, 저 오늘 약속은 미루면 되지. 시부모님이 부르시는데 약속이 더 중요해? 결국 지영이는 친구들에게 미안하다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런 일이 반복되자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남편 민수에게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좀 심한 것 같아. 제 삶이 없어요. 그래도 우리 어머니 다 너 잘 되라고 하시는 거야. 잘 되라고요? 전 숨이 막혀요. 목소리 좀 낮춰. 부모님이 들으시면 어떡해. 너도 좀 참아. 시집살이가 원래 그런 거야. 지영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었고, 오히려 자신만 못된 며느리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견뎌냈습니다. 결혼 6개월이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집착은 이제 병적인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어느 날 지영이가 마트에서 장을 보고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어디야? 마트에서 장 보고 있어요. 혼자? 네. 왜 나한테 말 안 하고 혼자 가? 나도 같이 갈 수 있었잖아. 그냥 간단하게 살 게 있어서요. 전화를 끊고 30분 뒤 집에 도착했을 때 시어머니가 이미 와 있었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 말씀드렸잖아요. 마트. 뭘 샀는데? 시어머니는 장바구니를 일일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왜 샀어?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 이건 민수가 좋아하는 거예요. 민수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더 잘 알아. 이런 건 다 갖다 버려. 그날부터 지영이는 장도 혼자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또 어느 날은 지영이가 씻고 있는데 갑자기 욕실 문이 열렸습니다. 어머님, 수건 좀 가져다 줄까 해서 문 좀 닫아주세요. 뭘 그래. 같은 여자끼리. 그리고 며느리 몸이 내 며느리 몸인데 뭐. 지영이는 공포를 느꼈습니다. 경계선이 완전히 사라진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일은 그 다음날 일어났습니다. 지영이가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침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을 열어보니 시어머니가 옷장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지금 뭐 하세요? 옷 정리하고 있어. 너 정리도 제대로 못하더라. 제 옷장인데 제가 정리할게요. 처음으로 지영이가 큰 소리를 냈습니다. 시어머니는 차갑게 지영이를 쳐다봤습니다. 내 옷장? 이 집이 누구 돈으로 마련된 집인데? 며느리 주제에 감히 나한테 소리를 질러? 죄송해요. 하지만 제 사생활이 사생활. 결혼하면 사생활 같은 거 없어. 며느리는 며느리답게 살아야지. 그날 밤 남편에게 울면서 말했습니다. 여보, 더 이상은 못 견디겠어요. 저 숨이 막혀요. 민수도 이번엔 심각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최근 들어 자신도 어머니의 간섭이 지나치다고 느끼고 있었던 참이었습니다. 미안해, 여보. 내가 어머니한테 얘기해 볼게. 다음날 민수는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어머니, 지영이가 많이 힘들어해요. 조금만 거리를 두시면 안 될까요? 시어머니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거리? 내가 뭘 잘못했는데? 며느리 잘 되라고 하는 말인데. 그게 힘들다고? 그게 아니라, 너도 이제 와이프 편만 들고 그래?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결국 대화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부부는 조용히 상의했습니다. 여보, 이사 가는 거 어때? 이사? 응. 좀 멀리. 최소한 30분 이상 거리로. 지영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님께는 말씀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말씀드리면 반대하실 거야. 일단 이사하고 나중에 말씀드리자. 그렇게 부부는 조용히 이사를 준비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오지 않는 시간에 짐을 쌌고 주소는 절대 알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비밀번호도 시어머니가 절대 예상할 수 없는 번호로 정했습니다. 이사 당일 모든 짐을 옮기고 새 집에 도착했을 때 지영이는 오랜만에 숨을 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여보, 여기는 정말 좋다. 드디어 우리만의 공간이 생긴 것 같아. 그러게, 이제 편하게 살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새 집에서의 첫 주는 꿈만 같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점심을 먹을 때도 저녁을 먹을 때도 간섭하는 목소리가 없었습니다. 지영이는 오랜만에 친구들과 자유롭게 만났고 보고 싶던 드라마도 마음껏 봤습니다. 민수도 퇴근 후 집에서 편하게 쉴 수 있어서 좋아했습니다. 여보, 역시 이사 잘한 것 같아. 이제야 신혼 같다. 그러게요. 진작 이럴 걸 그랬어요. 시어머니에게는 아직 말하지 않았습니다. 전화가 오면 집에 있어요. 잘 지내요. 그렇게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이사한 지 일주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오후 2시쯤이었을까요? 지영이는 거실에서 빨래를 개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삐삐삐삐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 지영이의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야. 설마. 하지만 그 설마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문 너머로 들어온 사람은 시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님, 어떻게? 시어머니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어떻게? 내가 감히 나한테 말도 없이 이사를 가? 어머님, 저희가 설명을 할 틈도 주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지영이에게 다가와 머리채를 움켜쥐었습니다. 아.
내가 감히 도망을 가. 내가 감히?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는 힘에 지영이는 비틀거렸습니다. 어머님, 제발, 아파요.
아프긴 뭐가 아파. 너 같은 것들은 이렇게 해야 정신을 차려.
시어머니는 지영이를 현관 밖으로 끌고 나갔습니다. 복도, 엘리베이터, 그리고 아파트 단지 밖까지. 어머님, 제발요. 사람들이 봐요.
사람들이 뭐가 중요해. 내가 한 짓을 생각해봐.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돌 때까지 시어머니는 지영의 머리채를 놓지 않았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멈춰 섰습니다. 누군가는 핸드폰을 꺼내 들었고 누군가는 수군거렸습니다. 저게 무슨 일이야? 시어머니 며느리 사이 같은데. 아니, 저렇게까지 해도 되는 거야? 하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지영이는 공포, 수치심, 분노, 믿을 수 없다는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결국 한 경비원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만 놓으세요. 그제야 시어머니는 지영이를 놓았습니다.
너 오늘 당장 원래 집으로 돌아와. 안 그러면 가만 안 둬.
그렇게 말하고 시어머니는 가버렸습니다. 지영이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민수가 퇴근해 있었습니다. 여보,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지영이는 울먹이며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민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미안해. 내가 어머니를 너무 몰랐어. 어떻게 주소를 알았을까요? 비밀번호는요? 나중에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민수의 동생에게 물어 주소를 알아냈고 비밀번호는 몇 가지를 시도해본 끝에 맞춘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부부는 긴 대화를 나눴습니다. 여보, 우리 이민 가는 거 어때? 이민. 응. 여기서는 평생 이렇게 살 것 같아. 어머니는 절대 우리를 놔주지 않으실 거야. 민수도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집착이 정상이 아니라는 것을. 이대로는 아내가 무너질 것이라는 것을. 알았어. 이민 가자. 우리 둘이서 새로 시작하자. 그렇게 부부는 이민을 결심했습니다. 이민 준비는 조용히 진행되었습니다. 시어머니에게는 알리지 않았습니다. 알리는 순간 모든 것이 무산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민수는 회사에 사직서를 냈고 지영이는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했습니다. 여보, 정말 괜찮겠어? 여기 떠나는 거. 괜찮아. 아니, 괜찮아야 해. 이대로는 우리 둘 다 무너질 거야. 출국 일주일 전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민수야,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서 밥 먹자. 어머니, 죄송한데 이번 주는 좀 바빠서요. 바쁘긴 뭐가 바빠? 며느리도 바꿔봐. 어머니, 지영이도 지금 외출 중이에요. 외출. 어디 갔는데? 누구랑? 친구 만났어요. 내가 허락도 안 했는데 마음대로 친구를 만나? 당장 집으로 돌아오라고 해. 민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지영이는 어머니 허락받을 필요 없어요. 제 아내예요. 뭐, 너 지금 어머니한테 대드는 거야? 대드는 게 아니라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어머니, 저희 조금만 거리를 두고 지내면 안 될까요? 거리? 너 정말 며느리한테 홀렸구나. 알았어. 너희 마음대로 해봐. 두고 보자. 전화는 그렇게 끊어졌습니다. 출국 당일 아침이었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지영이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익숙한 거리, 익숙한 풍경들이 지나갔습니다. 후회 안 해? 아니요. 전혀. 민수가 지영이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우리 잘 될 거야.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시작. 이번엔 정말 우리만의 삶을 살 수 있을 거야. 고마워요, 여보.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창밖으로 점점 작아지는 서울의 불빛들. 지영이는 생각했습니다. 결혼은 가족이 생기는 일이지만 그 가족이 누군가의 삶을 짓밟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통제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라는 것을. 그리고 때로는 자유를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새로운 땅에 도착했을 때 지영이는 처음으로 진짜 숨을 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무도 허락 없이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점심을 무엇을 먹을지 간섭받지 않았습니다. 저녁 몇 시에 자야 한다는 전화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지영이에게는 그것이 가장 큰 행복이었습니다. 물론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낯선 땅에서의 적응은 생각보다 힘들었고 때로는 고국이 그리웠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여기서는 자유로웠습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1년 후 지영이와 민수는 작은 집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가졌습니다. 여보, 우리 아이는 자유롭게 키우자. 우리가 겪은 것처럼 누군가를 통제하거나 집착하지 말자.
그래. 우리 아이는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책임지는 사람으로 키우자. 그날 밤 지영이는 오랜만에 한국에 있는 시어머니를 떠올렸습니다. 미움도 원망도 아닌 그저 안타까움이었습니다. 어머님도 어쩌면 자신만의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한 거였을지도 몰라. 하지만 그 방식이 잘못됐다는 걸 끝내 깨닫지 못하셨던 거야. 이 이야기는 특별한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조용히 견디고 있을 누군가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기억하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누구도 당신의 자유를 빼앗을 권리가 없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도, 사랑이라는 이름도, 그 어떤 이름으로도 당신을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멀리 떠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한 자신을 부디 용기 있다고 칭찬해 주세요. 이 이야기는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각색한 창작 드라마입니다. 특정 개인이나 단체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